능소화 핀 날에 보내는 편지. 훈이 어머니 안녕하신지요? 뵌 지 참 오래되었습니다. 개화사에 핀 능소화를 보면서 문득 어머니 생각이 났습니다. 훈이도 그리워집니다. 직장을 퇴직하기 전까지 점심시간이면 사무실에서 가까웠던 개화사를 산책 삼아서 들리곤 했었지요. 어느 해 이맘때쯤 개화사 앞에서 훈이의 물리치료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어머님과 훈이를 우연히 만났던 날을 기억합니다. 사무실에서 자주 뵈었음에도 반색하며 반가워하시던 모습이 선명하게 떠오릅니다. 그때 어머니는 내게 물으셨지요. 우리 아이도 재활치료 잘 받아서 팀장님만큼 잘 걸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될 수 있을까요? 어머니께 얼른 대답하지 못하고 머뭇거렸었지요. 중증 장애가 있는 훈이도 잘 자라 자신만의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란 말씀을 드리다가 마음이 짠해져서 개화사 담에 붉게 핀 능소화가 예쁘다고 말끝을 흐렸었지요. 그날 오후 내내 어머니의 말씀은 나의 곁에 머물렀습니다. 그리고 날마다 물리치료실 앞에서 치료시간을 기다리며 어린 훈이에게 낮은 목소리로 불러주던 어머니 노래도 지금까지 귓가에 남아 있습니다. 어릴 적 나의 어머니를 그립게도 했지요. 내가 어릴 적에는 재활치료를 받을 만한 시설이 대도시에 몇 곳이 있을 뿐이어서 시골에서 재활치료받거나 특수학교에 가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부모님은 조산아라 발육이 늦어 그러니 기다려보라는 의사의 말과 나이 들면 좋아질 거라는 기대가 희망의 전부였다고 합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장애가 있는 내가 밖으로 나가기는 어렵겠다고 말하는 이들이 많았지만 고향의 환경은 오히려 나의 성장 과정에서 재활치료사의 역할을 했고 정서적으로도 좋은 영향을 주었습니다. 살인문과 나무 울타리, 집 앞에 개울과 징검다리, 새들이 집을 지었던 뒤뜰, 김매는 어머니 따라가서 놀던 고구마밭 등등 참 아련하고도 고운 추억입니다. 또래 아이들과 잘 뛰어놀기가 어려웠던 나에게 그만한 놀이터는 더 없었던 것 같습니다.
까치발 걸음으로 울타리를 짚고 마당 둘레를 하루에도 몇 번씩 돌며 놀았다고 합니다. 어머니 말씀에 의하면 울타리를 잡고 놀다 보면 다리에 힘도 생기고 걷는 연습도 되겠다 싶어 울타리를 놀이터로 만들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어머니의 깊었던 고민이 묻어나는 말씀이기도 했습니다. 초등학교에 가려면 엄마의 등에 업혀 큰 개울을 건너야 했는데 매일 아침 어머니는 나를 업어 징검다리를 건네주시며 주문처럼 말씀하시곤 하셨지요. 이 다음에 우리 딸, 네가 가고 싶은 곳을 혼자 찾아갈 수 있을 만큼만 잘 크면 좋겠구나. 너의 이름이 세상에 나는 것보다 사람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는 일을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엄마는 늘 그것을 위해 기도한단다. 그렇게 어머니의 등에 업혀 개울을 건너며 다녔던 초등학교 1학년 날은 참 행복하였답니다. 어머니의 독백과 같았던 간절한 그 기도가 나를 이만큼이나마 키운 것이지요. 나를 등에 업고 개울을 건네주던 나의 어머니 마음과 치료를 기다리며 훈이를 위해 노래를 불러주던 어머니 마음이 똑같음을 어찌 모르겠어요. 시대가 바뀌고 사회가 발전해도 장애인으로 사는 일은 어려움이 많고 그 자식을 바라보는 부모의 마음은 모두 같을 것입니다. 이제 청년이 된 훈이도 나와 같이 어린 시절을 행복하게 기억하고 있을 것입니다. 언젠가 그때처럼 개화사 앞에서 다시 만나 청년 훈이 소식을 전해주는 날이 곧 오겠지요. 우연히 스님을 뵙게 되어 반가이 차 한 잔 내려주시면 더없이 좋을 그날을 기다립니다. 흑백 사진처럼 주위의 뇌성마비인들과 만나 대화를 나누며 어울리다 보면 그들의 살아가는 이야기 조각들을 가슴속에 참 많이 담아두게 된다. 마치 책상 한 구석에 차곡차곡 모아두었다가 어느 휴일 오후에 뒤적여보는 잡지 속의 기사처럼 그들이 사는 삶의 명암이 그대로 드러나고 나 자신도 그들의 한가운데 서 있음을 어느 한순간 발견하게 되곤 한다.
책갈피에서 나온 빛바랜 흑백사진은 먼 과거의 시간 속으로 단숨에 돌아갈 수 있듯이 그들의 이야기는 지나온 나의 삶을 다른 사람을 통하여 다시 전해들을 듯도 하고 그리 머지않은 미래 나의 모습을 보는 듯도 하다. 어쩌면 그들의 희노애락이 담긴 일상을 전해들은 이 순간도 그 이야기들은 곧 빛바랜 흑백 사진처럼 가슴에 담게 될 것이다. 그리고 건실한 삶을 살고자 노력하는 그들에게 박수를 보내고 앞날이 어떻게 될지 짐작조차 하지 못하고 지내는 나를 반성하게 된다. 근래에 만난 사람 중에 22살 뇌성마비 딸을 둔 한 아버지가 있다. 아버지가 딸을 위하여 할 수 있는 일은 기도밖에는 할 것이 없었다고 한다. 이곳을 가도 저곳을 가도 딸이 혼자서 자활하여 살아가기에는 마땅하지 않아서 속을 태우기도 하고 자신에게 경제적 여유나 뒤로 든든한 배경이 있었으면 딸의 앞날에 도움이 좀 더 되었을 텐데 하는 소용없는 마음도 가져보았다고 한다. 다행히도 딸은 혼자서 자신에게 맞는 것을 부단히 찾아 노력하더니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찾아 배우는 중인데 한동안 무엇인가 해주려고 하는 아버지가 아니라 이제는 딸을 믿어주는 아버지가 되어보겠다고 한다. 사람들이 메모지에 기록하면서 계산에 속지 않으려고 계산법을 배우고 정점에 오르면 내리막길에 있게 마련인 세상을 바로 배워간다. 밖으로만 향하는 시선을 마음 안쪽으로 돌려 자기 자신 속에 있는 잠재력을 발견하고 상처 많은 나무가 겉껍질을 단단하게 하는 것처럼 꿋꿋하게 살기를 바라는 게 아마도 아버지의 염원일 것이다. 아버지는 오늘도 번역 공부를 하는 딸이 세상의 아웃사이더가 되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다. 늘 퇴근 무렵 하교하는 딸을 데리고 집으로 돌아가는 아버지의 지친 얼굴에는 딸에 대한 변함없는 관심과 사랑 그리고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 뇌성마비 딸을 둔 아버지와 대화를 마치며 사람이 살아가면서 어떻게 둥지를 틀고 어떤 자리에서 어떤 삶을 사느냐 하는 선택의 문제가 항상 기다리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또한 그 앞에 놓인 미래는 목적지를 알 수 없는 철길 같아서 예측하기는 쉽지가 않다. 사람은 어떤 문제에 부딪히게 되면 무의식적으로 쉬운 회피의 길로 가고자 하는 경우가 많은데 자기 자신만을 위한 이기적 결정이 다른 사람의 운명까지도 바꾸는 경우가 있다. 뇌성마비 딸을 둔 아버지의 간절한 기도는 이러한 세류에 휘말리지 않는 딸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부터 시작되지 않았을까 하는 짧은 생각을 해본다. 요즘은 흘러가는 시간을 생생하게 살아있는 사진으로 디카에 많이 담는다. 그렇기에 삶을 진솔하게 담은 흑백 사진을 보기가 쉽지 않다. 그러나 네댓 장이라도 흑백 사진을 지닌 사람들은 그 사진 속에 살았던 그 시절에 함께 가졌던 괴로움, 슬픔, 기쁨, 정든 사람들을 추억할 수도 있으며 그 추억 속의 사람들과 사건들이 오늘의 자기 자신을 있게 한 것이라는 것을 돌아볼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나는 다른 사람의 흑백 사진 속에 어떤 존재로 기억되고 있을까라고 물음표를 찍으며 그들의 앞날을 향한 도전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는 사람이기를 바람으로 남겨놓는다. 주말을 우울하게 만든 친구의 전화 한 통. 봄비라도 내릴 듯이 흐렸던 지난 토요일, 친구의 전화를 한 통 받고서 내 마음엔 먹구름이 끼어버렸다. 중학교 교사인 친구는 퇴근 후 이웃에 사는 장애 학생을 일주일에 2번 집으로 데리고 와서 학습 지도를 하고 있다. 여고 시절 수업 시간에 공부하기 힘들어 보였던 나의 모습을 잊지 못해 시작한 자원봉사란다. 장애로 인해 힘든 부분이 많은 교과 공부에 도움이 되는 영어와 수학 지도를 하고 동갑내기 아들의 친구가 되어 스스럼없이 지내는 그 아이는 가끔 마음속에 숨겨둔 이야기까지 한다고 하였다. 마침 아이의 엄마가 집을 비우게 되어 친구는 컴퓨터 학원에서 아이를 대신 데리고 오게 되었다. 학원 교실에서 기다리고 있는 아이의 손을 잡고 강사인 듯한 젊은이에게 수고하시라고 인사를 한 후 책상 옆에 놓여있는 수업 순서지 같은 종이 한 장을 들고 복도를 걸어나왔다.
그때 이봐요 아줌마 하면서 그 아이의 선생인 듯한 사람이 달려와 당신이 뭔데 그 종이를 가지고 가느냐고 도둑을 잡은 듯이 따지기에 미안하다고 사과를 했으나 막무가내로 모욕을 주더라는 것이다. 나도 아이를 가르치는 교사인데 오해가 있었나 보다 라고 하면서 마음을 풀라고 다시 이야기했으나 그 강사의 태도는 변하지 않더라는 것이다. 불쾌한 기분을 억누르며 돌아오는 길에 그 선생님 원래 그래요. 문제가 많아서 이번 주만 나오고 그만두실 거래요. 라고 하면서 들려준 이야기는 더욱 말문을 막아버리고 말았다는 것이다. 한 달 전쯤 수업 시간에 한 아이를 놓고 인격을 무시하는 말을 해서 아이들의 엄마 몇 명이 항의했는데 그 말을 들었다는 아이를 앞에 놓고 그 강사와 또 다른 강사가 삼자 대면을 하였다는 것이다. 아이들이 거짓말을 한 것으로 밝혀졌으나 아이의 인격을 무시한 건 사실이라고 하였다. 친구는 그 아이의 말을 들으며 잘잘못을 가리고 진실과 거짓을 가리기 전에 위압적인 분위기 속에서 아이들이 받았을 마음의 상처를 생각하니 가슴이 철렁하더라는 것이다. 아이들의 말에 진위 여부를 가리고자 했다면 방법이 그 방법밖에 없었는지, 아직 어린 아이들이 그 분위기에서 자기 표현을 얼마나 하였는지, 속으로 얼마나 마음을 졸였을까 하는 생각을 하니 아이들을 가르치는 친구 자신도 부끄러운 생각이 들더라는 것이다. 친구는 고등학교 입학하여 영어 시간 첫 시간에 선생님이 내게 무심히 던졌던 입 이상하게 벌리지 말고 그냥 앉아 라는 한마디 말이 나로 하여금 3년 동안 영어책을 전혀 들여다보지 않게 해 가슴이 아팠던 오래된 기억까지 떠올랐다고 하였다. 친구에게 위로의 말 대신 그 강사는 강사 나름대로의 이유가 있었을 거라고 이야기는 했지만 나 역시 우울하기는 마찬가지였다. 30살도 안 돼 보이는 젊은 강사가 40이 넘은 학부모에게 그렇게 무례하게 굴었다면 그 사람은 올바른 교육을 받지 못한 사람이거나 인격 형성에 문제가 있는 사람으로 여기고 풀어버리라고 말해주면서도 상처받았을 아이들이 자꾸 스쳐 지나갔다.
친구는 그날 일을 생각하면 지금도 잠도 안 올 정도로 모욕감에 기분은 나쁘고 화가 나지만 교사라는 자신의 본분에 대해 다시 한번 돌아볼 기회가 됐다고 한다. 요즘 맞벌이 부부가 늘어나 아이들이 학교와 학원에서 보내는 시간이 늘어나고 부모와 함께 있는 시간이 적어지는 만큼 부모들은 아이의 생활에 더욱 관심을 갖고 아이의 말에 귀 기울여야 한다는 말로 끝나는 친구의 전화는 씁쓸한 기분과 더불어 항상 뇌성마비인과 생활하는 나의 모습은 어떠한지 비춰보는 거울이 됐다. 친구가 겪은 우울한 일화는 현재 아이들의 교육이 흘러가고 있는 한 방향을 보여주는 좋은 예일 것이다. 또한 남의 사정을 돌아볼 겨를이 없는 바쁜 사회, 손익계산이 정확한 시대 속에서 나만을 생각하고 상대를 배려하는 마음이 없어져 인간미를 잃어가는 세상의 일면을 보여주는 것이다. 아이들의 미래는 어른들이 만드는 것이다. 아이들이 자라면서 상처받지 않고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좋은 환경을 만드는 것도 어른의 몫이다. 사소한 말 한마디부터 아이들을 소중히 여기고 배려하는 마음을 담아서 하도록 하자. 안녕하세요. 책 읽어드리는 집사 백종환입니다. 최명숙 시인의 칼럼집 마음의 쉼표 하나였습니다. 이 책의 소개는 저자 최명숙 작가님이 쓴 서문으로 대신합니다. 마음의 쉼표 하나 드립니다. 처음이라는 말에는 무한의 설렘이 담겨 있습니다. 그 설렘에는 오랜 시간 속을 걸어온 내가 있습니다. 햇살이 맑은 날도 비가 오는 날도 있고 꽃피는 들판을 걷다가 낙엽지는 숲길을 지나기도 합니다. 또 어느 때는 어둠 속에서 막막하다가도 아침은 찾아왔습니다. 그리 걸어온 날들은 첫 발을 내딛는 순간순간의 시간마다 또 설렘을 만드는 삶이었습니다. 수레바퀴 같은 삶의 인연은 서로 다른 어제와 오늘 그리고 내일로 여기 서 있습니다. 그렇게 가고 오는 삶의 자리마다 찾았던 마음의 쉼표들을 모아 책으로 엮었습니다. 살아온 나를 소소하게 써온 글들과 수년간 신문에 칼럼으로 썼던 글을 모았습니다.
언제나 설렘을 안고 첫발을 내디딘 길 위에서 봄의 꽃과 여름의 신록, 가을엔 나락의 결실, 겨울의 눈 속에서 쉼이 되어 좋은 인연으로 다가왔던 사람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있는 것도 아닌 듯 없는 것도 아닌 듯 살아온 흔적입니다. 책 속에 실린 잔잔한 흔적들을 읽으면서 누군가는 아, 나도 그랬어 라며 공감의 미소를 짓고 숨찬 언덕을 올라가는 누군가에게는 잠시 숨을 고르는 세상의 쉼표 하나가 되기를 기원합니다.